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를 싱글로 즐기던 D K라고 합니다. 그 전에 돌았던 raid는 발탄이랑 비아키스를 학원팟에서 두 번씩 돌았었는데 그마저도 부담돼서 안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내실이나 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싱글 raid가 생기면서 드디어 raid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대충 내실 상황을 보여드리자면 카드는 세구빛 이십사 각, 악주피는 이 퍼센트 정도입니다. 호감도는 다 했고요. 수집형 포인트는 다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하다 말다 해가지고 많이 된 건 아니지만 나름 싱글로 잘 즐기고 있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 캐릭은 비트, 베마, 브레이커, 슬레이어가 있는데 캐릭마다 싱글 raid를 찍어서 올릴 예정이며 비트와 베마는 쿠크, 아브레슈드, 카양겔, 브레이커와 슬레이어는 카양겔, 일리아칸, 상아타 플레이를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카던 가토도 올릴까 했는데 너무 영상이 루즈해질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각 캐릭마다 스킬이나 보석 상황은 영상 초반부에 통합 preset으로 보여드릴 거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raid를 전혀 돌아본 적이 없어서 사이클이고 skill set이고 나발이고 전혀 모르니 많이 답답하실 거라는 점 인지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